샬롬. 어, 오늘 THC Hagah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두 번에 걸쳐 이 말씀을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 여러분과 나누면서 어제 말씀 우리가 나누었던 공식 두 가지를 이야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구원은 은혜와 믿음은 자랑하지 못함이라고 하는 공식과 구원은 행위에 의한 공로는 자랑할 수 있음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가지는 구원은요, 첫 번째 것이었죠. 구원은 은혜와 믿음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자랑하지 못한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원교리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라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까? 여러분, 이 구원교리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가 되거든요. 먼저는 행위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위, 우리의 노력, 우리의 공로를 통하여서 어, 그 가치만큼 구원을 허락하는 것을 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행위에 의한 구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전적인 은혜에 의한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오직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어, 이 구원입니다. 세 번째로는 협력 구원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행위와 은혜가 협력되어져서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우리가 그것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행동으로, 행위로 그것을, 어, 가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구원의, 구원을 우리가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하여 오늘 말씀은 이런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긍휼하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엘레오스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어, 원래 고통을 받는 사람을 향해 가지는 그 감정, 동정이라든지 연민이라든지 불쌍히 여김이라고 하는 단어가 엘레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 하나님은 어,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지 못하는 인간을 긍휼히 여기셨다, 엘레오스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 안에 있는 긍휼하심에서 이 우리의 구원이 비롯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그의 긍휼로 인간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라고 하는 말씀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중생의 씻음이라고 하는 것은 거듭난, 거듭남, born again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할 때에 이 말씀을 의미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거룩게 하시는 영으로 재생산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탄생시키시는 일을 행하심을 우리는 이 중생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씻음이라고 하는 의미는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그것을 완전히 씻기시는 사역. 그래서 여러분, 그냥 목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의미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에 목욕한 자들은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완전히 씻겨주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하는 어, 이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 모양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어져가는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성화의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성화도 그러면 누가 행하시는가라고 묻는다면 이것도 성령의 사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 사역은 우리의 인격을 사용하셔서 성령께서 이루어 가시는 사역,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 저는 촌에서 자랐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촌에서 살던 아이가 도시로 전학을 간다. 그러면 전학 가면은 그 도시 아이가 바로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도시라고 하는 환경에 살지만 시골에서 묻었던 그 때국물은요, 아주 천천히 빠져요. 예. 그리고 그때 사용했던, 시골에 사용했던 사투리가 어디 바로 표준으로 변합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이 그 사투리가 바뀌어지는데 변화, 어, 시간이 걸립니까? 저는 우리의 영적인 서-, 우리의 성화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세요. 어, 거듭남은 칭의를 통해서 단번에 우리에게 이루시는 성령의 사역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화는 그러한 자가, 그렇게 거듭난 자가 점점 거룩하게 만들어져가는 그런 사역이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인간의 의지를 무시하지 않고 시간이 걸려도 그의 인격을 존중하시면서 이 성화를 개개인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거듭나지 않은 자들은 여러분, 성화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노력, 그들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교양인이 될 수는 있고 좀 준수한 시민으로 살아갈 수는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성화되어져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리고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고 성화의 길을 가도록 하시는 이 모든 일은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 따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의로운 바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